네, 감사합니다. 렘넌트들 오늘도 힘을 얻어서 살리러 가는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망대와 오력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피할 요새시고요. 또 하나님은 우리의 바위입니다. 피할 바위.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빛입니다. 이 안에 구원과 인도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치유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에 여러 가지 상황과 사건 속에서 힘들 때가 많았죠. 네. 목사님도 힘들 때 많았어요. <laughs> 이 자리에 은혜 받으러 왔어요, 저도. 네. 저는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저에게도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에 함께 원네스 되어져서 은혜 충만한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예, 혹시라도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았는데 힘든 게 떠오릅니까? 혹시라도 이 자리에 앉았는데 내가 갈등하는 게 떠오릅니까? 혹시라도 내가 이 자리에 앉았는데 어저께 좀 힘들었던 부분이 떠오릅니까? 이 시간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 피할 바위, 요새, 방패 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망대가 되기 계시거든요. 이 안에 응답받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망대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곧 망대겠죠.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창조의 능력으로 절대 주권으로 모든 것을 움직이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 영혼에, 우리 마음에, 우리 생각에 서 있다. 그러면 이 자체가 망대인 거예요. 말씀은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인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영적인 서밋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말씀 속에 축복을 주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그죠? 그리고 우리의 몸과 영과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면서 우리 마음과 생각의 뜻과 모든 것을 지키시고 판단하시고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 속에 있는 모든 불신앙의 세력들이 살아있는 말씀이 임할 때 치유가 되어지고 여러분들이 응답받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읽었잖아요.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우리 읽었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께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어요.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말씀 붙잡고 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세요. 자, 사 절에 보면요, 그 안에 생명이 있다 그랬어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그랬습니다. 말씀이 생명이고 이 생명이 여러분 속에 빛으로 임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참 빛이다. 바로, 바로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다 그랬어요. 이 빛이 어떻게 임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육신으로 거해서 우리 가운데, 가운데 계신다 그랬어요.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말씀과 생명과 빛과 능력과 치유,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이 말씀 붙잡을 때 일어나는 응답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말씀 붙잡을 때 절대 불가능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절대 가능으로 인도하시고요, 우리의 미래를 인도하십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바울이 이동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 주셨죠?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은 풍랑 가운데 담대하라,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그랬어요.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두려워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한다 그랬습니다. 현실로 봤을 때는 힘든 것 같지만, 막힌 것 같지만, 절대 불가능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로마라는 세계복음화의 미래 언약을 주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 것은, 붙잡아야 될 것은 말씀의 능력을 붙잡고 나의 불가능에 도전하세요. 나의 불가능, 하나님께서는 절대 가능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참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이 말씀 속에 지속을 해야 돼요. 뭘 지속을 하느냐? 주제를 잡고 오늘부터 한번 묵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누구인가? 네, 나의 아이덴티티죠. 나는 어떤 사람인가? 정체성에 대해서 묵상하기 바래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형상이에요. 흑암에게 빼앗긴, 삼단체에게 빼앗긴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우리의 신분입니다. 자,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모든 것이 황폐해져도 남아있는 자는 그루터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시대 살릴 그루터기 중에 그루터기 렘넌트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에요. 자, 그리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우리는 빛을 비추는 거룩한 나라의 제사장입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이 너희를 감추지 못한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우리의 정체성은요, 약속된 정체성입니다. 나는 이래봬도 증인이 될 것이다.
나는 증인으로 시대 살릴 수 있는 서밋이 될 것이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정체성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창조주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예요. 나의 아버지고 여러분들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이 안에 모든 축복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기도. 여러분들 기도 응답 받고 싶죠? 네. 응답 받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기도 응답, 여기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꼭 붙잡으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기도하면 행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를 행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저도 이 성경 구절을 볼 때마다 조금 찔릴 때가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니. <laughs> 여러분들 구하세요. 지금까지 기도 안 했어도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것을 행하신다 그랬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 제목을 바꾸는 것이죠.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응답, 당장 나의 성공, 이것이 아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약속하셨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증인 중에 증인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보좌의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할 때 여러분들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랬어요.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 삼 절에는요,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그랬어요. 나도 모르는 이십오 시의 응답을 주신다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나의 정체성과 나의 기도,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 말씀 속에서 묵상하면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나에게 있어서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여기에 답이 나잖아요. 날마다 은혜가 돼요. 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여자의 후손 약속을 주셨어요. 지금 나에게 역사하고 있는 또 창세기 삼 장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될 때 모든 응답은 시작됩니다. 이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참된 선지자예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하였다. 참된 제사장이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처음부터 마귀에게 속한 처음부터 마귀는 범죄함이라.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참된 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말씀 중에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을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묵상해 보기 바래요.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오늘 말씀의 주제가 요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그랬어요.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될 절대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에 복음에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는 나타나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렇죠? 세 번째가 뭐냐? 바로 예배라는 부분이에요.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학업에도 또한 기능에도 여러 가지 묵상하면서 또 힘을 얻어서 인도받았는데 예배는 육 일을 승리할 수 있는 최고 응답받는 시간이에요. 육 일 응답을 보장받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예배 속에서 말씀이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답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자, 그래서 이것이 육 일간 나에게 영향이 돼요. 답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이것이 묵상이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나에게 각인이 되는 거예요. 사실 지금은요, 각인 전쟁이에요. 무엇이 각인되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삶이 달라지거든요.
살인자는 어렸을 때부터 뭔가가 잘못된 게 각인됐을 거예요. 중독자도 어렸을 때부터 뭔가 잘못된 게 각인됐어요. 대부분 다 상처겠죠? 그런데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길 중에 길이 바로 뭐냐면 묵상 말씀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 각인된 것을 가지고 있으면 육 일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이 영향 받는 것이 나의 삶 속에 성취가 되는 거예요. 한 주간 내가 붙잡은 말씀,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때 오는 그 기쁨은 말로 표현을 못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누리기 바랍니다. 뭘 날마다? 말씀 묵상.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그들이 날마다 집에서 성전에서 교제하고 떡을 떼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는 그 응답 속에서 현장이 살아났습니다. 그죠? 그래서 예배 중에 내가 말씀 잡고 기도한다. 그러면 이미 응답 온 겁니다. 오늘 서론 내용이 여러분들 너무 중요해요. 자, 이 말씀과 묵상 속에서 본론입니다. 하나님은 오력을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신다. 첫 번째로는 내가 말씀 붙잡으면 어떤 응답이 올까요? 영적으로 힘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영력이라고 하죠. 이것은 위에서 임하는 겁니다. 보좌의 힘이 나에게 임하고요. 위에서부터 주시는 권세가 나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능력이 나에게 임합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사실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사실. 네피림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흑암의 종노릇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 속에서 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렘넌트 시기는 지혜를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이죠. 나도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력을 주십니다. 바로 완전한 은혜, 오직 그리스도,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 누릴 수밖에 없는 은혜를 하나님 주시고요. 특별히 내 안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순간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보이겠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을 통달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임하는 거예요. 통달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미래 모든 걸 하나님이 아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자, 체력을 또 하나님 주시는데 단순히 머슬이 아닙니다. 근육. <laughs> 단순히 힘이 아니에요. 네. 아, 저도 옛날에 한 몸 했는데 <laughs> 수영도 하고 <laughs> 헬스도 하고 해서 좋았었는데 요즘에 거의 비만이 돼가지고 <laughs> 저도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에게 체력을 주세요. <laughs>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체력은 사실은 영적인 힘 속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자, 제일 먼저 오는 것은요, 영혼에 영적인 힘이 생길 때 체력도 살아납니다. 자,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여러분, 우울증 있는 사람들이 왜 힘이 없을까요? 예, 주변에 우울증 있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 왜 힘이 없을까요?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일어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우울증 가진 사람들에게 복음의 능력이 임하잖아요. 생각이 바뀌잖아요. 영적인 힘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다시금 체력을 회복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우울할 때, 무기력할 때, 무능하다고 생각될 때, 그때 영적인 힘을 먼저 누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체력도 회복해야 되는 이유가 생깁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시고 삶 속에서 복음 누릴 수 있도록 체력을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치유하십니다. 이게 바로 육신의 힘을 누릴 수 있는 길이죠. 자, 네 번째가 뭐죠? 경제력. 여러분들이 지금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시기인데 이때부터 따라옵니다. 뭘 할 때요? 내가 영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 주신 지력을 가지고 체력이 회복될 때 경제력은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빛의 경제의 주역, 선교 경제의 주역, 렘넌트 경제의 주역들로 세워지게 될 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따라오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인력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의 학업, 이것이 플랫폼이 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있어요. 그것이 사람들을 끌 수밖에 없는, 이렇게 표현하면 재밌겠죠? 매력이 되는 거예요. 매력. 사람들이 이 사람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다르다. 요셉이 그 응답 받았거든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매력에 넘치는 주역 중에 중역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끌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인력이에요. 이 인력은 바로 이삼칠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천 종족의 제자를 세울 수 있고요. 티씨케이와 엔씨케이와 씨씨케이, 문화가 없는 사람들, 제삼국에 있는 사람들의 아이들, Remnant 중에 Remnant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십사 기도예요. 이 이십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으로 이십오에 응답 주시고요. 나의 삶을 통해 영원한 작품을 남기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매일 즐기면 되는 거예요. 뭘 즐기느냐? 세상의 문화도 즐겨야 되겠지만 우선적인 게 있습니다. 기도를 즐기세요. 이것이 바로 나에게 능력이 됩니다. 그리고 행복이 됩니다. 참된 행복이죠. 저는 이렇게 진짜 고백하고 싶은데요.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냐? 기도하면서 응답받을 때 그거거든요. 제일 행복할 때가 뭐냐? 말씀을 읽는데 그 말씀이 내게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능력을 누리면 행복한 이십사 시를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속에 응답을 하나님 주시는데요. 우리 한국 사람들의 제일 특징이 뭐죠? 빨리빨리. 나도 급하고, 그죠? 빨리빨리 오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내게 달란트를 주실 것도 이미 약속하셨고 이미 여러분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미래를 찾을 수 있는 그 응답은 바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내게 임하기를. 자, 그 속에서 우리는 작품을 남깁니다. 뭘 작품을 남기느냐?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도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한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최고 작품 중에 작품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어요. 이삼칠의 빛을 비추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망대, 오력 가지고 묵상운동의 주역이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결론 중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위오스, With 임마누엘 Oneness System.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이 나, 임마누엘로 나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시스템을 세우는 여정. 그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묵상은요, 삶 속에 임하는 축복받는 최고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을 한 번씩 여러분 읽어보고 그 말씀이 여러분의 답이 되고 또한 성취가 되는 축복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망대와 오력을 기도 속에서 최고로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삶 속에 말씀이 나에게 답이 되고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고 말씀이 나에게 치유가 되는 것을 체험하고 그 증거를 가진 증인으로 현장 살리는 영적 파수꾼이 될 수 있도록, 영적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영적 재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모든 걸음걸음 속에, 모든 학업하는 그 스케줄 속에서 위에서부터 주시는 보좌의 능력 가지고 영원한 작품을 남기는 축복된 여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와 능력을 우리 렘넌트들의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이 은혜, 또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육 일의 여정을 승리의 여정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렘넌트들과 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 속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며 오력을 가진, 오력을 누리는 영적인 매력을 가진 플랫폼이 될 수 있도록, 파수망대가 될 수 있도록, 안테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물 드린 손길 위에 하늘 보좌의 능력과 오력을 더해주시고 빛의 경제, 선교 경제, 렘넌트 경제를 회복하여 이삼칠을 살릴 수 있는 증인의 여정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교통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망대와 오력을 누리며 현장의 빛을 비출 렘넌트들 머리 위에, 교사분들 머리 위에, 부모님들 머리 위에, 속해 있는 가정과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